Are you ready?
야! 나운솔!
뭐?
너 이름값을 참 잘한다.
뭐?
네 이름이 너 혼자만 솔로라는 뜻이었잖아. 아니야? 그래서 이름에 따라 너만 혼자 솔로고. 그거에 대해서 분해서 이렇게 커플들을 다 칼로 찌르고 죽이고. 그럼 네 기분이 좀 나아지니?
뭐, 뭐라는 거야? 나 솔로 아니었거든?
웃기지 마. 너 이렇게 살다간 계속 솔로로 살아야 되는 건 알아? 남의 커플을 죽여서 네가 좋은 건 대체 뭔데? 남의 사랑 방해 말고 네 사랑을 찾아 떠나란 말이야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!
네가 어떻게 날...
하, 내가 무슨 짓을. 야, 김예솔, 오늘 뭐 할래?
아무거나?
영화 볼까?
딱히.
그래, 그럼 놀이공원 갈까?
그것도 그닥.
그럼 뭐 하자고?
우리 헤어지자. 너 너무 질려.
김예솔, 다시 말해봐. 뭐? 내가 질리다니. 예솔아, 가지 마. 내가 더 잘할게, 제발. 아니야, <laughs> 예솔아. 다시 살아나. 살아나란 말이야. 아니야. 아니야. 하, 예솔아. 내가 미쳤었지. 예솔아. 어, 어.
많이 밝아졌네요. 그 전화 안에 그가 있나요? 그댄 웃는데.